당신이 주나에 대해 몰랐던 사실들. 주나는 현재 중삼이다. 주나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다. 주나의 생일은 칠월 삼십일일이다. 기억해라. 주나는 이 미터 조금 안 되는 백육십 센티미터이다. 주나는 첫 영상을 올릴 때 조회수 십 정도를 기대했다. 너무 높아서 아직까지도 당황스럽다. 주나는 유튜브 팬애칭이 없다. 단모자도 없다. 친구도 없. 놀랍게도 주나라는 닉네임은 아무런 뜻이 없다. 지금 한번 만들어 보겠다. 유, 주황색, 나, 나방. 뭔가 맘에 든다 이런 의미에서 팬애칭 나방은 어떠냐. 바닥바닥. 주나는 흔하지 않은 웃긴 짤 시리즈를 가끔 즐겨본다. 소름 돋는 괴담 이야기는 이게 끝이다. 사실 서른 채울 줄 알았는데 여러 이유가 있었다. 그래서 주나는 올릴 영상이 없다. 제발 추천해주세요. 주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유튜브 계정을 숨기려 했으나 어째서인지 대부분 알고 있다. 들킬 때마다 수치사할 것 같다. 주나는 곧 유튜브 구독자가 천 명이다. 너무 놀랍다. 주나는 밤을 새본 적이 없다. 주나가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는 우주하마다. 주나는 무서운 놀이기구를 잘 탄다. 하지만 귀신의 집이나 유령의 집은 절대 못 간다. 주나는 편집 시간보다 무편집 영상 고르는 시간이 훨씬 길다. 주나는 민트초코를 안 좋아한다. 하지만 주면 먹는다. 주나의 최애 웹툰은 화상견이다. 주나는 댓글을 좋아해서 댓글 알람이 울릴 때마다 설렌다. 끝!